안녕하세요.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아, 여기는 들꽃농원이에요. 남사의 어, 들꽃농원. 야생화 두 송이 하는데 이렇게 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음, 음. 어, 요 사계국화, 어, 송엽국. 얘도 송엽국인가 봐요. 이렇게 빨간 송엽국. 음, 이천 원. 민들레도 판매를 하네요. 어, 들에 나가면 민들레 천진데 <laughs> 이천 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어, 여기는 또 작약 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요 발레리나 꽃이 요렇게 예쁩니다. 아, 너무 예쁘죠? 발레리나 겹핑크 칠천 원, 만 원씩이었는데 칠천 원씩 세일 가격으로 파시네요. 음, 예쁘죠? 음. 그리고 이쪽에 사피니아. 아, 여기 두 가지 색이 있네요. 요 짙은 빨강, 짙은 핑크, 이렇게 두 가지 색이 있네요. 음, 예쁘네. 아, 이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미꽃, 할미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음, 육천 원씩 합니다. 할미꽃 육천 원. 음, 예쁘죠? 육천 원씩. 그리고 요 장미 팔천 원씩 합니다. 아, 연노랑 너무 예쁘네요. 어, 핑크도 아주 엄청 예쁘네요. 어, 진노랑, 진노랑도 엄청 예쁘죠? 대모로, 대모로 이천오백 원. 음, 캄파눌라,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캄파눌라 육천 원.
호주매화, 호주매화가 음, 이렇게 사천 원씩 합니다. 어, 요, 요거 사, 똑같은 가격이겠죠? 음.
아, 그거, 그거는 누가 지금 사놓은 거예요.
분홍 리스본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누가 지금 사놓은 거고.
그리고 이쪽에는 어, 동의나물, 노란 꽃이 피는 동의나물 이천오백 원 월동합니다. 음. 음, 하늘바람꽃. 하늘바람꽃은 가격이 없네. 어, 어머. 음. 하늘바람꽃 이천 원. 음, 매발톱도 얼마 몇 개 안 남았네요. 어, 이천오백 원. 음, 꽃 피려고 하죠. 향기 별꽃, 흰꽃이 엄청 예쁘네요. 이천 원. 향기 별꽃 이천 원. 바이덴스 이천 원씩 하는데, 음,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음, 음. 나눔 크로스 이천 원씩 하죠. 음, 송엽국 이천 원씩.
아, 그래요? 그걸 줄게요. 이걸 주면 되지. 어, 그래요. 뭐 어려워?
여기도 애기 별꽃 이천오백 원. 청화지손이 가격이 없네요. 가격이 없네. 이건 작은 포트, 여기는 큰 포트는 팔천 원이에요. 어, 어, 청화지손이 꽃이 엄청 예뻐요. 어, 벌도 여기 왔습니다. 벌도. <laughs> 노란 가고수 이렇게 노랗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음, 또 이쪽에는 춘절국화 이천 원. 춘절국화 이천 원. 풍로초 이천오백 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에르메니아 흰색 이천오백 원 합니다. 아르메니아 이천오백 원.
마당에다 심으면 약간 공간을 얘네들 내년에 하면
복바이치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복바이치 삼천오백 원.
화분에 심으시면 화분 약간 넉넉하게 하시고 마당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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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지기를 갖다 대고 이거 조금만 심어놔도 그냥 풍성하게 다 커져버려.
은영이 그제 안 왔어? 왜 이렇게 뭐 음, 왕관.
그리고 이쪽에는 오공국화, 오공국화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쪽에는 좀양지, 좀, 좀양지 이천오백 원. 좀양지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쪽 아이는 주황동이나물 사천 원씩 하네요. 주황동이나물 사천 원. 상록구절초, 상록구절초 이천오백 원씩 합니다. 어, 얘도 꽃이 아주 예쁘네요. 음. 그리고 요 잔잔하고 요 예쁜 요 아이는 금난초 이천오백 원. 음. 요쪽에 안개꽃은 칠천 원씩 합니다. 중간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요쪽에도 애기동구. 어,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이천 원. 요쪽에 요 아이들은 어, 중간 포트보다 약간 작은 것 같은데 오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아까 그 큰 분에 있는 아이는 어, 만 오천 원 하죠. 요쪽은, 요쪽은 땅두릅 이천 원씩 하네요. 음, 요쪽은 방풍나물, 방풍, 방풍나물 삼천 원씩 합니다. 아, 이거는 차이브, 차이브인데 꼭 파같이 생겼습니다. 누가 보면 이거 파지, 응? 파지, 이거 파예요, 파. <laughs> 파같이 생겼어요. 이천 원씩 합니다. 아, 이 부지갱이 나물, 어머, 얘도, 어, 두 개에 삼천 원. 두 개에 삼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 옥자마 이천 원씩 합니다.
이천 원, 이천 원씩. 이 아이는 드럼스틱, 알리움 드럼스틱 사천 원씩. 얘도 꼭 파같이 생겼어요. <laughs> 아주 얼핏 보면 판 줄 알겠어요. 여기는 곰취, 곰취 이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목단, 어, 꽃망울이 이렇게 올라왔네요. 꽃망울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음, 여기 목단은 이만 오천 원씩 합니다. 어, 루비 겹설란 이천 원, 이천 원. 아, 삼천 원이네. 어, 꽃 펴 있어갖고 삼천 원. 그리고 고산냉이 이천오백 원. 옛날에 들에 그냥 풀이라고 다 뽑아버리고 했는데 이렇게 <laughs> 판매를 하네요. 그리고 이쪽은 삼지 구엽초, 삼지 구엽초 사천 원씩 합니다. 사천 원씩 합니다. 음. 어, 샤피니아 보라색 너무 예쁘네요. 아, 너무 예쁘다. 네. 이 아이는 가격이 엄청 세겠어요. 어, 큰 분에, 엄청 큰 분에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가격표가 안 써 있네요. 와, 너무 예쁘죠? 음, 음, 우아리 클레마티스. 어, 가격이 어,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클레마티스 삼만 원. 아, 너무 예쁘죠? 엄청 예쁘죠? 여기는 요 목단은 사만 오천 원 합니다. 어, 이렇게, 어, 꽃망울이가 이렇게 올라와 있죠? 여기에도, 어, 지지대로 이렇게 묶어놨네요. 음, 여기 루비아 나벨, 루비 아나벨, 루비 아나벨이 가격표가, 어, 오만 원 합니다. 어, 가격 세네요. 음, 음, 꽃이 이렇게 예쁜, 이게 저기 수국꽃인 것 같은데, 어, 루비 아나벨이니까 수국, 수국 종류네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